근데 대회 토큰은 모르겠고요.
팍팍팍 하면서 막.
나나양님 저 보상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백곰파님 보이질 않았어.
두리안 보낸 거 있잖아요.
아, 두리안 갔어요?
왔는데
어?
생일 선물로 보냈어, 생일 선물로.
아 이거 진짜 심하던데 이거?
껍질 안 까도 냄새나요.
<gasps>
그 두리안이 움직인 동선에 있는 곳에 냄새가 다 뱄어.
아니
잉잉.
어떡해?
상한 두리안 아니야 그거?
아니 상한 두리안이 아니라 아우 씨 싱싱하던데?
그거 다. 야, 두리안 근데 맛있다던데?
아니 그 정도는 아니긴 한데.
아니
아직 안 익은 거면은 땅에다 묻어놔요.
왜요?
냄새 나잖아요.
<laughs>
어? <laughs>
<laughs> 천재인가?
아니 무슨 발상이야 씨. 아니 근데 아니 저 이거 그 두리안이 그런 느낌일 줄 알았거든요.
아니, 화단에 묻어놓으면 냄새 안 뱀. 예. 예.
발냄새 나는 느낌일 줄 알았는데
예.
아,
진짜 그 김치랑 좀 과일 같은 거 음식물 쓰레기통에 넣어놓고 좀 시간 지나서 신냄새 나더라.
공중화장실. 아!
완전 상상이랑 달라. 약간 버터맛 난다 그랬는데?
계란 썩는데?
네.
계란 썩는 내 나요 좀.
어? 저는 그 휴게소 공중화장실 냄새 나던데요?
아 그것도 비슷해요. 그 냄새도 좀 비슷하다.
그쵸?
그 오줌 찌린내.
제가 알거든요? 예, 맞아요! 어?
약간 삭은 거 약간. 근데 해결
아는구나.
그 정.
방법 있어요. 그거 빨리 먹으면 됨.
뭐요?
아,
아니 이거
맞아.
맞네. 아, 먹어봤어? 먹어봤어?
아 근데 그 시청자분들이 그러시는데 이거 집에서 먹으면 안 된대요.
아 근데 아니 난 집에서 먹는데.
저 집에서 먹었었는데?
의외로 먹을 만함.
잉!
아니 이게 집에서 먹으면 냄새 밴다고 그 뭐냐 관광지나 이런 데에서는 호텔에 두리안 들고 들어가면 안 된다는데?
어까 뭐임?
아이, 괜찮아요.
아니, 호텔은 그럴 수 있지.
아이 그건 다음 손님
그거
에이, 뭐.
받아야 돼서 그런 거고.
그 일주일
아.
<laughs>
정도면 다 냄새 가셔요.
진우님 집에는 진우님밖에 없는데 뭐 어때?
맞죠, 맞죠?
저희 집에 가족이랑 다 같이 살아요.
부모님이랑 사신데.
집안에 계속 있는 사람들은 코 적응해서 괜찮아짐.
맞아, 맞아.
아, 맞긴 한. 코는 원래 예민해가지고.
아니 뭐 우리 집안 히키코모리 나뿐인데 왜?
그럼 진우가 다 들이시죠.
저 지금 그래서 지금 방음부스에 있는 두리안 냄새 제가 다 빨아들이려고 열심히 숨 쉬고 있거든요.
그러면 되죠. 아.
근데 진짜 농담 아니라 건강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.
<laughs>
이거 계속 맡고 있는데. 나
아, 잘못된
그치?
진짜 나 심지어 안 보내고 안 받으려고 했는데 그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보면 마지막 날에 등록 빨리 해야 되라고 이거 재촉하는 메시지 오잖아요.
선물이었네.
카카오톡에서.
잉잉.
아 맞아 맞아 맞아. 성의
그것 때문에 생일 선물로 보낸 거라 이거 씨 성의 무시하는 것 같고 안 받기도 좀 그렇고.
아, 과일의 왕인데 왜 그러지?
그 메시지 오잖아. 성의를 무시하시겠습니까? 이러면서.
그니까 그래서 이거 억지로 받았는데 나 지금 후회 중 좀.
근데
그냥 성의 무시할 걸.
어!
일단 여기 안에 있는 거, 아, 뭐 일단 이렇게 갈까요? 다 들었나요? 출발할까요?
네, 다,
훔치고 싶어.
예?
와! 네!
왜 놀란 거야 갑자기?
아, 비켜도 얼굴 보고. 아, 왜 그래?
아니 긁히네.
하지 마.
아, 바로 가져와. 바로 가져와.
아니, 하지 마! 하지 마! 하지 마! 나 죽는 거 아니야?
죽어!
템 먹자.
살아났다, 살아났다, 살아났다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왜 놀란 거야 갑자기?
하지 말라고!
아, 비켜도 얼굴 보고.
하지 말라고! 아, 왜 죽잖아, 사람이. 언제 가요?
살아났잖아.
이러면서.
공파님이 레디 안 해가지고 못 가는 건데 언제 가냐고 물어보면 어떡해.
가지야.
아, 저예요? <laughs> 저요.
쳐맞아야겠지 그냥?
레이저 있대, 레이저.
미안해요.
아 여기 뭐라 써져 있다. 이거 뭔 뜻이에요? Lasers. 아 레이저가 무슨
레이저가 있다.
그거 레이저.
뜻이에요 나나양님?
레이저죠?
한국어로 레이저가 레이저?
레이저를 모르나? 레이저는 레이저지.
아이, 네.
불 끄지 마!
뭐야 이거 불 내 거.
불 끄지 마!
잠깐만, 잠깐만. 나는 가만히 서 있어봐요. 야, 남의 가방을 훔칠 수 있는데?
아이, 그거를 말하면 어떡해.
아, 눈치챈 거야?
아이.
님들 저만 누구 우는 소리 들려요?
아, 나 진짜 알고 있었는데. 아니요?
나 안 들리는데?
누구 우는 소리 들리는데? 진짜 들렸어.
너네 집에서 나는 거 아니야?
엄마 울고 있나 보고 올게.
아, 잠깐만!
잠깐만.
아니, 아니, 어머님. 어머님, 아니, 애드님. 아니, 애드님.
아니, 콤파님!
아니, 그게 아니고! 아니, 혼자 사는 줄 알고!
아니,
아니, 그게 아니고 귀신 얘기한 건데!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면 내가 뭐가 되냐고!
대박이다.
엄마 안 운대. 엄마 안 운대. 엄마 안 운대.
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, 우리 아들 나이가 30이 넘었는데 오락만 하고 있네.
오락으로 돈도 벌어오는데요.
휴.
그게 뭐 어때서? 에피나님 배그를 혹시 얼마나 하셨?
네. 아 저 배그 130 시간밖에 안 했는데 그거 다 고등학생 때 한 거라서
지금 몇 살이신데요, 혹시?
저 24 살입니다.
아, 근데
아,
아 근데
24살에 일단 게임을 잘해.
맞긴 해.
아 근데
비교적 좀 어리시네, 이게.
얘기 들어보니까 근데 나나양 님이 좀 믿고 가는 그런 카드 아닌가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믿으세요.
난 믿고 있긴 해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근데 에피나님 뭐 발로란트 뭐 프로 하시는 분이에요?
그럼 그냥 저도 믿을게요.
아, 제가 몰라서 죄송해요.
<laughs> 아니요.
제가 발로란트는 안 해가지고.
아 아니요. 아니 저 그냥 스트리머입니다. 스트리머.
아,
네네.
트니, 뭐.
혹시 티어가?
아 불멸.
아, 됐어, 됐어.
아니, 잠깐, 불멸이요?
됐어, 끝났어.
네네.
레디 못 가고 계신 건가?
어?
네. 아 네.
<laughs>
어저께 떨어졌어요.
마마야. <laughs> 우리 팀인 거 알지?
아니.
<laughs>
아니, 내가 알기로는 이게 에피나님이 항상 그 Radiant에다가, 완전 그, <clears throat> 믿음직스러운,
<coughs>
요즘 좀
저기였는데, 이게.
노력해 보겠습니다.
이 롤 챌린저가 아니라는 거지. 그런 거지. 비슷한 거지.
아니, 근데 챌린저셔!
아 근데 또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면 좀 서운한 게 이제
<laughs> 긁혔잖아.
이제 또?
예. 쪼끔 서운한 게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히 이제 높았거든요 Radiant.
아,
예 잠깐 내려왔어요 잠깐.
아, 근데 진짜 솔직하시다.
이제서야 자기 어필을.
보통 어제까지 레디였으면 그냥 레디라고 초면이니까 약간 말할 법한데, 아, 레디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아. <laughs> 아 네.
<laughs>
레디예요. <clears throat>
와, 근데 김뿡팀 되게 무섭다. 지금 봤는데. 행돌님 뭔가 잘할 것 같은데?
누구누구야? 행돌이?
행돌에 피닉스박, 김뿡, 쿠 이러면
와.
아니 돌쇠는 제가 맡을게요.
잘할 것 같아.
어저께 같이 해 봤거든요.
<laughs>
제 손에서 정리가 돼요. 하나씩 맡을게요.
행돌님이 발로란트 잘해요? 아니면 에피나님이 잘해요?
하하. 참 이게 딱 이제
제가 조금 잘못된 부분을 건드렸나요? <laughs>
살짝 이 질문만으로도 자존심이 조금 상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
아.
예. 제가 맡을게요 돌쌤은.
호호.
행돌님 이 사실 알고 계실까? <laughs>
<laughs> 이거 채팅창 다 보이나? <laughs> 쳐서 얘기해주고 싶네.
얘기하자.
후지님 밥 안 드신 것 같다.
네, 아직 안 먹었어요.
9시인데.
아, 벌써 9시구나.
저도요.
아, 벌써 9시네.
근데 행도님은 픽셀 왜요?
픽셀 왜 왔냐고요?
아, 뭔가 깜짝 놀랐어요.
아, 예.
아, 그러니까 왜 왔냐 이게 아니라 <laughs> 지누님인 것이?
아. <laughs> 선배님, 저 지금 살짝 당황했습니다.
지누님 것이? 아, 아니. 텃세 아니고 픽세 아니고.
너 픽셀 왜 왔니?
나가라 이런 거 아니죠?
오늘 하는 거 봤어.
<laughs>
<laughs> 농담. 행동이 들어왔다 해서 깜짝 놀래.
지우님이 또 권유를 해주셔가지고 안 들어올 이유가 없잖아요. 또 이제 예? 나은님 또 나나양님 같은 좋은 선배님들도 계시고.
아. 근데 행도님 좀 어울리는 점이 목소리가 멋있어 좀.
아, 감사합니다.
기습 칭찬.
원래 약간 좀 픽셀 사람들이 목소리가 좀 멋있잖아 남자애들이.
<laughs> 반응이 부족해?
혹시 빵 많으신 분 빵?
제가 레깅스 까놔드릴게요.
빵이 뭐예요?
부상 아니? 약간 틀땅 배그 틀땅
<laughs>
와,
용어인데. 이거 탈게요.
옛날에 해가지고 이거 사자.
차다.
제가 탈게요.
어, 혼자 타요? 심심할.
아, 괜찮아요.
<laughs> 이거 와, 나은이 이거 우리 막내
<laughs> 당당해. 나 내려줬어. 나 태워줘.
역시 선배님의 따뜻한 마음.
심심하지 말라고 진짜 너무 착하고 피를 까면서까지.
아니, 아우. 아, 행돌아 기다렸지?
선배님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럼 저희
저 아까 근데 첫 판에 에피나님이랑 팀했거든요. 제가 그래서 행도님이 발로 잘해요?
네.
<laughs> 아니면 에피나님이 발로 잘해요? 이랬거든요. <laughs> 발로 하신다길래 했더니 아, 비교되는 걸로 불쾌하다던데요.
대충 대답이. <laughs>
<laughs> 아,
야!
제가 솔랭에서 만나면 개패입니다.
그 불멸이시래요.
서로 팬다고 막 그러는데?
Radiant 떨어졌대요.
아, 저는 근데 그냥 안 해요. 발로란트 랭크를 잘.
아, 그 혹시 티어가
<laughs>
저 티어 지금은 불멸이긴 한데요.
아, 뭐 똑같네. <laughs>
뭐야, 똑같아.
<laughs>